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정태수입니다. 저는 요즘 축구를 많이 하는데요. 매번 할 때마다 열심히 뛰는데 실력이 별로 늘지 않아서 걱정입니다. 혹시나 실수하면 같은 팀이 욕하는 것 같아서 불안하기도 합니다. 한 번에 좀 확확 늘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? 연습 없이는 절대로 잘할 수가 없습니다. 대표 선수도 훈련을 해야 됩니다. 연습벌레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. 저도 오십 년 이상 축구하고 있지만은 상대에 따라서 매번 다릅니다. 그러니까 많이 움직여야 돼요. 이 공간을 활용해서 빨리빨리 패스하고 슛을 해야지. 드리블 너무 많이 하다가 다칩니다. 건강하셔야 오래 축구할 수 있습니다. 사연 감사합니다.